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순정농부입니다. 자, 이제 서서히 밤꿀 따러 가는 꿀벌들이 계상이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계상이 올라갔고요. 저는 막계상을 올린답니다. 그러기 때문에 꿀벌들이 얼마나 올라왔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방금 올렸습니다. 방금 올렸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꽤나 많이 올라왔네요. 벌들이 생각보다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밤꿀 따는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제 조만간에 바로 임실 밤단지로다가 옮겨갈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순정농부의 그 꿀벌들의 상태를 지금 잘 지켜보고 있고요. 이거는 천연꿀입니다. 천연꿀. 천연꿀인데 순정농부가 항상 하는 짓거리 있죠. 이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숯벌집이죠. 숯벌집인데 숯벌집에 꿀도 많이 갖다 넣어 놓고 이렇게 산란도 많이 해 놓았네요. 숯벌을요. 자, 이렇게 해서 순정농부가 뭐 다 못하는 이야기도 있지만은 하는 이야기 중에 아유, 꿀이 묻어서 좀 빨아 먹어야 되겠다. 아유, 맛있네. 너무 맛있어요. 지금 꿀이 매번 제가 벌통을 열을 때마다가 이야기를 하지만은 꿀이 여기에서 이제 떼죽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 이제 개롱나무 꽃에서 지금 그 꿀이 나오고 있어요. 이제 크게 보는 거죠. 이제 작게 보면은 또 여러 가지의 야생화가 있겠죠. 그래 크게 볼 때에는 그렇게 많이 들어오는 곳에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랍니다. 그래서 그 떼죽과 개롱나무에서 꿀을 채취해 온 것에 또 다른 것도 섞인 것인데요. 제일 향이 강한 것은 떼죽이고 그 다음에 개롱나무입니다. 개롱나무 꽃은 냄새를 맡아보면은 달달이한 냄새가 난답니다. 그래서 그 향과 꿀맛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이 그 밤단지에 갈 아이들은 무럭무럭 자라서 밤단지에서 꿀을 아주 잘 떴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순정농부였습니다.